안녕하세요. 부산 배씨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랜만이죠, 여러분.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이젠 좀 추위가 좀 끝나가는 것 같은데 저도 낚시 여행을 이제 좀 열심히 다녀야겠어요. 자, 오늘은 제가 어딜 가느냐? 어, 감천항, 부산에, 부산의 감천항에 있는 동방파제를 갑니다. 어, 구독자, 보자, 실명을 말하면 안 되지. 어, 구독자, 어, 에스케이. 구독자 에스케이님께서, 에스케이? 오케이, 에스케이.
약 칠백 미터 앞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재벌이신가봐. <laughs> 구독자 에스케이님께서, 어, 배씨아재 동방파제에 요번 주에 뭐 주말이시겠죠. 어, 낚시를 갈 건데, 어, 가서 조황, 뭐, 주차 환경 이런 거 좀 알려주세요 해서 제가 갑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운전형 단속 시작 이어서 구간입니다.
가주세요 배씨아재 제삼 탄. 어휴, 얘도, <laughs> 제삼 탄. 어, 가주세요 배씨아재 제삼 탄. 동방파제입니다. 동방파제 가서 제가 오늘 낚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몇 시고? 어, 지금 한 시인데, 한 시 좀 지났네. 두 시 다 돼가네요. 근데 시간이 제가 많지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어, 일이 많거든요. 제가 직업 유튜버는 아닙니다. 어, 직업은 따로 있어요. 따로 있고 바쁜 사람입니다. <laughs> 굉장히 바쁜 사람인데, 어, 취미가 유튜버죠. 야, 낚시 여행을 즐기는 유튜버 채널. 어, 그게 취미입니다. 취미인데 요렇게 한 번씩 구독자님들께서 어디 좀 가주세요, 부산 경남에 하면 제 웬만하면 가드립니다. 어, 저도 일이 많기 때문에 백 퍼센트 가드린다고 내 장담 못하고 웬만하면 제가 가드릴 테니까 궁금하시면 여쭤보시고요. 사실 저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 일하다가 도망 나올 수 있는 핑계잖아요. <laughs> 지금 사실 이쪽이 나와서 그렇지 저쪽은 지금 바다예요. 오른쪽은. 그거 얼마나 좋습니까? 어, 야, 구독자님들이 여기 좀 가달라는데 내가 좀 잠깐 갔다 올게. 드라이브도 탁 하고 이 바다를 보면서 드라이브도 하고, 어, 바람도 쉬고 드라이브도 하고 커피도 한잔하고. <laughs> 자, 낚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서 제가 환경하고 이런 거 말씀드리고 낚시를 할지 안 할지는 제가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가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자, 거의 다 와갑니다. 동방파제 가는 길은 이렇게 좀 냉동창고도 많고 냉장창고 공장이 많아서 좀 쌀발합니다. 어, 쌀발한데 왜 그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 저 부산을 배경으로 하는 뭐 조폭영화, 뭐 꼭 부산 배경 아니더라도 뭐 그런 거 뭐, 뭐 이럴 때 뭐 냉동창고 가다 놓고 뭐 아 뭐 엿설이라 뭐 엿설이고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영화 다 이런 데서 찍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자, 여기 지도상에 보시면은 요 맨 밑에 동방파제가 보이시죠? 여기까지 그냥 쭉 끝까지 들어오시면 돼요. 자, 주차장을 조금 더 확대했습니다. 자, 수산 가공화 단지 주차장. 제법 크죠? 여기 큽니다. 자, 더 확대했는데요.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여기고요. 자, 제가 여기 진입로를 영상을 보기 전에 제가 지도상에서 어떻게 동방파제로 진입했는지 제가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가서 여기를 건너가는데요. 이게 영상 화면을 보기 전에 이걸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영상 화면 볼게요. 어라짜짜짜. 자, 여러분, 진입로를 통과해서 방파제에 나와보니까 풍경이 정말 멋지죠? 이런 곳이 부산입니다. 동방파제도 정말 경치는 죽입니다.
우리 집 고등어네요. 아, 고등어 올라오는구나. 어, 얘는 그거 같은데. 청어지. 어, 카드 하니까 고등어 청어 올라오는구나.
간혹 이래 올라와요.
아, 요즘 많이 안 올라오는 모양이네. 어, 간혹.
이래 올라와.
아, <laughs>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황에 대한 정보를 드리면, 어, 제가 아까 고등어 잡는 그 어르신, 거의 제가 볼 때는 매일 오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이 조황은 정확하니까 요즘 아직 뭐 물이 차가워서, 어, 생선은 별로 없답니다. 그래서, 음, 그냥 가족끼리, 어, 조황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가족끼리 오셔가지고 상쾌한 바람 마시고 여행한다 생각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가주세요 배씨아재 동방파제였고요. 다음에도 부울경에 또 낚시하기 좋은 곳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